안녕하세요. 크루투데이 지영쌤입니다. 제가 이전에 대한항공 공채 절차별 팁을 좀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요즘에 자기소개서 첨삭에 공채 대비 수업에 눈코 뜰 새 없이 너무 바빠가지고 업데이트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전에 만들었던 영상도 그냥 뭔가 하다가 흐지부지 돼서 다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3월 9일이거든요. 이제 3월 12일이 서류 마감이니까 아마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지원을 다 완료하지 않으셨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서류 빨리 제출하고 면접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오늘 영상 보시고 조금 도움 얻으셔가지고 구체적으로 계획 작성하셔가지고 면접 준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차근차근 절차별로 제가 팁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여쭤봐 주세요. 제가 이거 아직도 답글 못단 거 많기는 한데 최대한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채용 절차 같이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면접이 3번 진행이 되고요. 2차 면접 다음에 체력 테스트, 그 다음에 마지막에 건강진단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준비를 하시기 전에 미리 알고 계시면 좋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1차 면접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한항공 실무 면접은요, 요즘에 정말 자유로운 분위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면접관님들의 조금 연령층이 조금 더 어려지고 있어요. 보통은 30대 중반부터 많으면 40대까지도 들어오시기는 하시지만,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진실되게 이야기하는 지원자, 그리고 답변에 있어서 가식 없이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어나가는 지원자를 훨씬 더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조금 가식적일 수 있는 그런 좀 짜여진 답변을 하는 경우들도 종종 있었는데요. 요즘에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말아달라 라고 이야기를 늘 하시고요. 특히나 실무 면접에서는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루어지는 지원자인지 그 부분을 가장 크게 체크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한항공은 2014년도부터 복장, 헤어, 자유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학생분들께서 계속해서 이제 모나미룩이죠. 모나미룩을 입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만약에 그 모나미룩이 본인에게 정말 잘 어울린다면 입고 가셔도 좋지만, 그렇지 않으시면 좀 자유로운 오피스룩, 비즈니스 캐주얼을 입고 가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모나미룩은요, 사실 극소수의 친구들 제외하고는 잘 어울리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좀 면접 복장을 판매하는 그런 샵에서는 판매하는 유색 치마도요, 너무 얇고 이 사람의 이미지를 세련되게 만들 수 있는 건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부족한 부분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백화점도 좋고요, 아울렛도 좋고요, 아니면 가로수길이나 오프라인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비싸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이미지를 조금 더 잘 나타낼 수 있는 복장이라면 저는 그런 복장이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이드라인을 보시면 반팔 상의, 무릎 라인 스커트, 구두 요것만 되시면 되세요. 근데 너무 이제 이거를 자유롭지 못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본인의 이미지를 조금씩 더 촌스럽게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요. 최대한 여러분의 이미지를 세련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복장을 찾으셨으면 좋겠고요. 쪽머리 같은 경우에도요, 쪽머리가 어울리지 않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시면 포니테일을 하셔도 좋고, 저는 반묶음이라던가 뭔가 오피스룩에 어울리는 앞머리가 있는 헤어스타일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차 면접은 좀 짧게 진행이 되고 이미지가 어찌됐건 평가가 되기 때문에요. 좀 촌스러운 이미지보다는 본인의 좋은 이미지를 살릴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좀 각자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저희 수강생들은 요즘에 옷 이제 백화점 가가지고 어떤 게 예쁜지 입어보고 사진도 보내보고 하는데 요즘에 정말 예쁜 옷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3월에 면접을 보다 보니까 그 시기에 맞는 소재의 옷을 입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자연스러운 대화, 그 다음에 본인의 이미지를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방법으로 면접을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차 면접으로 넘어가다 보면요. 2차 면접부터는 이제 공항동에서 면접을 보게 되고요. 유니폼 착장을 하게 됩니다. 제가 그래서 1차 실무 끝나고 나서는 유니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도 조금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 전에 2차는 영어 면접을 진행을 하잖아요. 이 영어 면접을 보시면 첫 번째로는 기내 방송문을 리딩을 합니다. 그 이후에 네이티브 스피커와 면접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면접은 1대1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방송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시로 하나만 올려드릴게요. 이러한 식으로 방송문을 한 6개 정도 드리고, 이 중에 그분께서 요구를 하십니다. 몇 번 방송문 읽어달라 라고. 그러면 한국어는 리딩하지 않고요. 영어만 리딩을 하시면 되고, 이 영어 리딩을 하는 이유는 이 지원자가 어느 정도 영어를 수월하게 리딩할 수 있을지 정도만 평가를 하니깐요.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3분에서 5분이면 면접까지 끝나니까 내가 토익 스피킹을 레벨 6 정도 받을 정도, 5에서 6 정도 받을 정도의 speaking 실력을 갖추고 계시다면 전혀 어려운 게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면접 질문은 정말 다양하게 있지만요. 보통 개인 신상과 관련된 질문을 하고요. 이 영어 면접은 무언가 길게 답변을 만드시는 것보다는 짧고 간단하게, 그 다음에 그분이 하신 질문에 대한 답만 좀 드릴 수 있도록 영어 면접 답변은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그런 자기소개 영어 버전으로 만들 때 한국어 자기소개를 굳이 영어로 번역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한국어보다 영어는 훨씬 더 간결하게 말씀을 해주시고요. 너무 딥한 내용으로 작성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차 면접을 볼 때는요, 본인에게 어울리는 유니폼을 입으시고 면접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 면접은 임원진 분들께서 들어오시기도 하시고 이제 실제로는 서비스 능력에 대한 평가도 진행을 하십니다. 1차 때 전반적인 이미지와 대화 실력을 평가를 했다면 2차에서부터는 정말 실제적으로 역량을 평가를 더욱더 집중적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2차, 3차 면접, 특히 이제 2차 면접에서는 롤 플레이 질문들이 좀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 롤 플레이 질문들에 대한 적절한 답변도 준비를 해 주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업무와 관련된 내용을 실질적으로 어떻게 내가 발휘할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답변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2차를 보시고 2차 결과 발표가 나서 그 합격자에 한해서 체력 테스트를 보게 됩니다. 체력 테스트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힘들었던 거는 자전거 타기였어요. 자전거 타기의 경우에는 이제 귀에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를 부착을 하고 제 기억으로는 85 RPM 이상의 속도로 최소 6분 이상 해야지 뭐 어느 정도 점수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워낙 평소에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심박수가 금방 올라가서 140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그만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한 4분에서 멈췄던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저 때에는 이게 제일 마지막 단계였어가지고 그렇게 큰 뭐 문제는 되지 않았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아무튼 그 전에 보게 되니까 좀 잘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고, 수영은 25m 35초 이내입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 이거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만약에 여러분이 체력 검사를 만약에 페일을 하셨더라도 3차 면접 합격을 되셨다면 또 다시 재검 기회가 있습니다. 근데 뭐 3차 면접이 떨어졌던 게 이 건강검진에 영향이 크게 미치냐? 제 생각엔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예전에 수강생 중에 수영을 두 번의 기회를 줬는데 페일을 해서 정말 걱정을 했지만 면접을 잘 봐서 다시 합격한 다음에 재검 기회 얻은 친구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처음에는 되지 않겠지만 대신에 재검 기회를 줬을 때는 잘 봐야겠죠. 그거는 뭐 당연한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체력 테스트를 보게 되고요. 체력 테스트는 보통 이제 2차 면접 결과가 발표된 바로 다음 날부터 진행을 하게 되니까요. 2차 면접을 이제 보게 되는 실무 합격된 학생분들께서는 체력 테스트까지 2차 면접과 함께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3차 면접 진행이 되는데요. 3차 면접도 동일하게 유니폼을 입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최고 경영진들이 참석을 하시고요. 면접 시간이 이전에 비해서는 조금 인원 대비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요. 이제 이 3차 면접은 기출문제를 보시면 뭐 이전에는 롤 플레이 질문이 좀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를 했다면 3차 면접의 경우에는 자기소개서 기반의 기출문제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자기소개 작성하셨잖아요. 그 자기소개서를 이 면접에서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자기소개서에 무엇을 썼는지 기억을 못한다면 그거는 조금 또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겠죠. 면접관분께서는 이렇게 본인이 작성을 해서 그것과 관련된 질문을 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이상한 얘기를 한다라던가 하면은 뭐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이제 임원 면접 가실 때 물론 실무부터 그렇겠지만 최대한 자기소개서 내용은 충분히 숙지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3차 면접은 정말 이 학생들이 정말 거르고 거르고 거른 학생들이기 때문에요. 한 번의 실수도 조금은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는 면접입니다. 물론 대신에 이 면접에서 실수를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고 더 호감을 가질 수도 있지만 최대한 실수를 하지 않고 완벽하게 말 더듬지 않고 질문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그 질문에 맞는 답변을 드릴 수 있게끔 면접 실력을 충분히 갖춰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렇게 1, 2, 3차 면접이 진행이 되고요. 합격자 이제 발표를 최종으로 한 뒤에 이때 이제 건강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이전에 Q&A 영상 만들었던 거에 좀 건강 관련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렸으니까 그 영상을 조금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쭉 드리다 보니까 2차, 3차는 정말 면접 실력이 매우 중요한 면접이거든요. 한 번의 면접 후 결과 발표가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최종 합격까지 바라신다면 모든 부분의 면접을 신경 쓸 수 있는 실력을 갖추셨으면 그때 지원을 하셔서 최종 합격까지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렇게 면접을 같이 준비를 하고 모의 면접을 보고 학생들을 지도를 하다 보니까 제가 가장 드리고 싶은 말은 모든 면접에는 답이 없어요. 정해진 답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생각하는 게 그게 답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뭔가 학생들은 틀리는지 맞는지 이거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자신감이 점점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자신감 없게 면접에 임하지 마시고 내가 틀린 이야기를 해도 맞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주시면 면접관님들도 물론 여러분한테 집중은 하지만 평가와 답변을 같이 듣기 때문에 가끔 이제 이렇게 집중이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러한 상황에서 내가 틀렸다고 너무 크게 티를 내버리면 저 친구 왜 저렇게 반응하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 면접 보실 때는 최대한 자신감, 당당함, 그리고 내가 말하는 게 다 맞는 거다 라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면접에 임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10일까지 마감하고 바로 면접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는 제주항공, 이스타 면접 계속 같이 진행을 되는데 여러분 정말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얻기를 정말 제가 기도할게요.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 날씨 좋은 이 봄날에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